일단은 22분 내에 끝내버려야 돼요.
빨리 이닝을.
무조건 끝내야 돼요.
그다음에 이제 그 동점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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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떴죠? 아, 자, 무조건.
아, 하여튼 뭐 최근에 말이에요.
네.
보기 드물게 명승부예요.
무조건, 지금은요, 무조건 승부를 빠르게 가야 돼요. 무조건.
그래요.
볼 같은 건 없습니다. 무조건 승부해야 됩니다. 무조건 빠른 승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바깥쪽. 아, 그러네요. 자, 원 스트라이크 투볼. 자, 빠른 승부가 중요합니다.
정상 수비.
자, 9시 17분. 이닝 종료까지 약 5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김동희, S라인 김동희 빠르게 세번째 3루 뛰었죠?
자, 뛰고 있어.
3루에서 잡나요?
아웃이야.
3루에서 잡나요?
아웃이야. 아, 세이브. 아, 세이브요? 난 이렇게 올라간 줄. 아, 세이브요? 난 이렇게 올라간 줄 알았네.
근데 이제 뭐 확실히 발이 빠르긴 했습니다. 네, 세이브예요.
아, 세이브예요? 예, 세이브죠.
자, 하지만 이거 갖고 흔들리면 안 돼요. 흔들리면 안 돼요. 자, 17분이에요. 투 스트라이크 투볼. 빠르게 승부해야죠. 빠르게. 아, 높네요. 안 돼요. 안 돼요. 볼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점수가 두 개 되면은 빨리 잡아서 또 다음에 22분이 되기 전에 새로운 이닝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빨리빨리 진행해야 돼. 점수 주더라도 시간 때문에. 네. 그렇죠. 자, 일단 가장 중요한 점은
예.
그래, 동희야, 침착해라.
점수를 주지 않는 것보다는 이닝을 빨리 종료시켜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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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빨리 끝내야 돼요.
돼요. 이닝 종료를 시켜야 됩니다. 자, 밀어친 공 파울이에요.
아, 예.
아, 날카롭네요. 자, 끝까지 물고 늘어지고 있는 7번 타자 김성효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투 스트라이크 3볼까지 갑니다. 원아웃. 자, 지금 모든 선수와 관중들이 숨죽여보는 가운데.
아, 오늘은 진짜 끝까지 지금 알 수가 없는 경기예요, 지금.
아, 좋아요.
경기예요, 지금.
아, 좋아요.
경기예요, 지금.
아, 좋아요. 아, 그렇네요. 아, 안 돼요. 그렇네요. 아, 안 돼요. 그렇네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점수를 주는 건 좋지만 이닝이 늘어요. 시간이 점수를 주는 건 좋지만 이닝이 늘어요. 시간이 지나가는 건 좋죠. 시간이 지나가는 건 좋죠. 시간이 지나가는 건 좋죠.
뭐야?
역전 점수를 어이없게도 실책으로 주고 맙니다. 볼넷은 인플레이 상황입니다.
인플레이 상황이에요.
근데 투수가 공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서 2루수가 공에 지금 집중을 하지 못했어요.
예. 자, 이럴 수가 있나요, 이게?
아, 타임이야? 끝난 거 아니에요? 아, 타임이야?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형. 아, 자, 지금 주자 교체를 하는데요.
계시죠?
지금 이 상황에서 주자 교체를 하나요?
빨리 나와요!
빨리 진행을 해야죠. 어필해야 됩니다.
예.
이런 건 빠르게 진행해야죠. 자, 19분이에요. 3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자, 제가 볼 때는 지금 원아웃 상태이기 때문에 빠르게 예, 아웃 카운트를 잡고 종료를 예, 자, 이제 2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네요.
더블 플레이 해야 돼요.
이제는요.
더블 플레이 해야 돼요.
예.
자, 땅볼로 맞춰 잡아야 됩니다. 자, 맞춰 잡아야죠. 자, 바깥에 빠지는 볼.
자, 스트라이크예요. 이건 코너아웃도 필요 없어요. 이제는 빨리 맞춰서 더블 플레이 해야 돼.
예, 무조건 쳐야 돼요. 예, 빠른 볼도 필요 없어요. 그냥 바타가 나오는, 배트가 나오는 공을 던져야 돼요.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김동희 선수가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요.
자, 빨리. 낮은 스트라이크로, 낮은 스트라이크로 빠르게, 낮은 스트라이크로.
예.
그냥 치라고 줘요. 치라고 줘요. 자, 2루 돌아버리네요.
이것은 스트라이크 삼진을 잡아도 의미가 없어요, 지금요.
아, 없습니다.
예.
공 하나로 끝내야 됩니다.
예.
이하늘 선수가 오늘 이런 말을 했거든요. 장호연 선수가 했던 말. 스트라이크 아웃을 위해서는 공 3개가 필요하지만 맞춰 잡는 건 하나면 된다.
그렇죠. 하나 되죠.
하나면 됩니다. 그냥 맞춰주세요.
네.
자, 지금 20분입니다. 자, 좋아요. 자, 여기서는 차라리 그냥 3진 잡는 게 나아요. 예, 여기서 3진 잡는 게 나아요.
그럼요. 예.
투 스트라이크니까요.
잡아야죠.
어차피 투 스트라이크니까요. 자, 김동희 선수 첫 번째 사인을 냈고요. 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빠른 볼 가지는 게 차라리 낫겠죠? 좋아요. 좋아요.
아세요.
자, 이제 나와.
자, 빨리 들어오라고 해야죠.
자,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어요. 20분이에요.
자, 20분이죠.
20분이에요. 자, 20분이에요. 2분 남았습니다. 2분 남았습니다.
잡아야 돼요.
2분 남았어요.
무조건 가운데 잡아야 돼요. 가운데.
자, 20분이에요. 아, 21분이에요.
네, 21분.
아, 21분이에요.
네, 21분.
오, 깜짝이야. 시간 깜짝이야. 시간 순간적으로 확 끊겼어요.
예.
깜짝 놀랐어요.
자, 무조건 가운데에서 맞춰야 돼요. 무조건 치라고 맞춰야 돼요.
자, 21시 21분, 21시 21분, 21시 21분, 1분 내에 끝내야 됩니다.
맞춰야 됩니다.
저게 2로 돌아가는 순간, 돌아가는 순간, 경.
맞춰야 돼. 잡아, 주민아!
잡아줘!
잡아, 주민아!
잡아줘!
주민아! 잡아, 주민아!
잡아줘!
주민아! 주민아! 다시 새로운 이닝 갈 수 있어요.
아, 이제 넘어갔어요.
다시 새로운 이닝 갈 수 있어요.
아, 이제 넘어갔어요.
새로운 이닝 1분 대기.
침착하게. 이제 좀 침착하게. 이제 좀 침착하게.
예, 아주 지금 잘했어요.
이제 좀 침착하게.
예.
아직 안 끝났어요. 응원 크게 해줘요.
그런데 그 마지막에 5회 말 공격이 끝난 시점이 2시간, 21분이에요.
21분이었죠.
네.
21분이에요.
네.
예.
자, 이명준 선수에도 텍사스 안타예요.
안타.
자, 이명준 선수 첫 타자로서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예.
이렇게 치마 말 없어. 이렇게 치마 말 없어.
아이 됐어, 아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I love you.
자, 플레이 등장하고요. 김성수 선수 백타맨이 등장하고.
자, 김성수가 이제는 한 번 더 해야 되겠죠? 형님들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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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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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이명준.
아, 그렇죠. 그렇죠. 2루 세이브예요.
아, 좋아요.
어여, 세이브예요.
어우, 아, 좋아요.
어여.
어우, 슬라이딩을 뭐 멋지게 해요.
이명준 선수 슬라이딩을 좀 멋져는 웃음을 짓는 게 좀 슬라이딩이 늦었어요.
예, 아무튼 뭐 일단은 살았으니까요.
<laughs> 네, 살았으니까 됐습니다.
예, 예,
아, 일단 모로 가도 2루는 갔으니까요.
예. 자, 찬스입니다, 이제는요.
네, 자, 안타 하나면 1득점 할 수 있는 상황.
오늘 게임 재밌게 하네요.
김준 투 스트라이크 원볼이에요. 자, 승부구 조심해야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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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까 애가 온 것을 완전히 오늘 많은 마네타.
그렇죠.
야, 지금 말이에요. 허준 씨가 환호하는 동안에 우리 백지영 단장께서는 김성수가 3타를 실수해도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거 못 봤어요? 좋아, 번트 좋아, 좋았어.
아, 좋아. 센스 있었어.
자, 김창렬 선수가 타석에 들었습니다. 자, 이거는 태그업이죠. 태그업이에요. 역전이에요. 태그업이에요. 자, 이거는 태그업이죠. 태그업이에요. 역전이에요. 태그업이에요. 자, 이거는 태그업이죠. 태그업이에요. 역전이에요. 태그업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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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그업이에요.
아, 대단하네요.
자, 이건 말이죠. 이제 수비가 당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야, 여기. 야, 나 진짜 이거 오랜만에 본다. 아, 멋지다. 어?
이 상대팀에 대해서 이 정보를 받았을 때요. 이 팀의 문제가 뭐였냐면요. 분위기가 조금 침체가 되면 수비가 불안해진다라고 했거든요.
네.
지금 딱 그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김창렬 선수를 칭찬 안 할 수가 없는 게 주자가 3루가 있으게 세게 치려고 안 치고 외야구를 치겠다는 아주 가볍게 통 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아, 좋아. 아, 좋아요.
아, 동호!
3루.
아, 동호!
3루 뭐예요?
저건 아니죠. 자, 오늘
주루미스가 나오네요. 자, 하지만 역전을 한 가운데 일단은 지금 여기서 김창렬 선수 유격수 잘하네요. 예, 송구도 좋았고요.
예. 그럴 수 있어요, 야구하다 보면.
아, 그럼요. 자, 일단 동호가 조금 하겠죠.
예, 동호가 발이 빠르니까.
하죠. 하죠. 볼 뺐습니다.
동호가
세이브예요, 세이브.
세이브요. 아, 동호. 동호는 말이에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동호는 말이에요.
태그 상황에서 약간 부침이 있었는데 괜찮습니다.
예, 동호는 마지막에 슬라이딩의 스피드가 빨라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자, 밀어올려 떴어요. 자, 밀어올려 떴어요.
이걸 잡나요?
일루수.
어렵죠.